네네.
경기도 부천 소사본동에 3층 빌라. 여기 전용 면적이 한 15평.
한 15평? 네. 근데 꽤 커 보이죠?
그러네요.
네.
전용 15평에 엘리베이터 없는 3층.
맞습니다.
낙찰 가격이 어떻게 돼요?
<laughs> 1억 3,550만 원이에요.
1억 3,550. 무주택자 조건으로 해서 대출은 얼마나 받았어요? 그리고 조금 힘을 쓴다고 하면 싱크대 손잡이만 바꾸면 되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청소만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타일 같은 것도 두 장이 이렇게 떨어져 있긴 한데 남자분들한테 말할 때 편하긴 한데 저런 것 때문에 사람 쓰면 너무 아깝거든요. 근데 선생님 남편께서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은 좀 드는데 선생님 남편분도 똥손이셔가지고 <laughs> 부탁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타일 본드 붙여서 해야 되긴 하는데 실리콘 해도 잘 붙을 거니까 그냥 도배 하시는 분한테 추가 비용을 드릴 테니까 한번 실리콘만 싸서 붙여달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안 돼요. <laughs>
청소만 마지막에 또 하면 될 것 같고, 도배랑 장판은 당연히 해야 될 건데 거실 쪽에 장판은 깨끗해요. 마루로 돼 있어서 이건 그냥 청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해진 부분이 있긴 한데 저것도 그냥 흠집 난 거니까 세입자 받을 때 편하게 쓰시라고 하면 되겠어요. 장판은 방만 하면 되겠다. 방 세 개만.
네, 방 3개만.
그렇죠? 그리고 벽지 도배만 하면 되는데 그거는 둘 다 해가지고 100만 원 잡으면 되겠어요. 등 같은 거는 큰 비용이 안 들 거니까 등은 두 개만 사면 되잖아요.
맞아요. 등 2개.
그래서 선생님
방등 하나, 거실 등 하나, 여기 있는 거 전리.
거실에 방등이 달려 있어서 전 생각지도 못했는데 선생님이 아, 요걸 줬다 옮기면 좋겠다. 주방 쪽에 빈약한 등이 달려 있으니까 거실에 있는 방등을 절로 옮기고 여기에 4구짜리 거실용 등 달고, 그럼 그거 하나랑 저 방등 하나만 사면 10만 원이면 되겠다.
주방으로. 4등짜리. 네.
자재비만.
네.
그리고 도배 사장님한테 한 10만 원 정도 더 드리고 부탁드리면 저 실리콘 하는 거랑 조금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센트 사람 써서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럼 지금 비용이 110만 원 밖에 안 되잖아요. 저거 하면은 넉넉히 한 20만 원이면 할 거거든요. 그게 비싸야 20일 거니까. 그럼 130이죠 지금. 그리고 화장실은 선생님이 예산을 최소화하고 싶다고 하셔서,
네, 맞아요. 예쁘게 꾸며놓는다고 해서 예쁘게 쓰고 나가지 않으실 거라는 엄마의 명언으로 제가 갑자기 확 깼어요.
아, 처음에는 선생님이 오랜만에 집을 산 거니까
<laughs> 아니, 저는 편하게 얘기하면 여기 있다간 병 걸리겠다, 빨리 나가자 이런 기분이었거든요. 그랬었어가지고 그냥 싹 다 갈아엎어야 되면 이게 돈이 얼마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아, 그게 두렵죠. 다 바꿔야 된다는 그 두려움이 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막 이제 보여주면서 아무래도 엄마는 연륜도 있으시고 저희가 이사를 많이 다녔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엄마도 이제 임대를 좀 하셨으니까 갖고 물어봤더니 네가 들어가 살 거 아닌데 왜 그러냐고. 네, 그렇기도 한데 세입자가 예쁘게 써주고 나가면 이렇게 고쳐놓은 보람이 있어서 다음 세입자도 편하게 받고 하는데, 제가 그때 첫 집 했을 때 첫 집이다 보니까 싹 고쳤었거든요.
네.
저 그 집 팔 때 문 하나 없다고 갖고 문값 주고 나왔었거든요.
아, 네네네.
거기를 싹 수리를 다 해서 세입자를 줬었어요.
아, 네네네네.
근데 제가 얼마 안 있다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갈 때 급하게 파니까 판 값도 사실 마이너스였는데 계약 다 끝났는데 그 얘기를 해서 어리숙하게 몸값을 물어주고 100만 원을 그 당시에 <laughs> 20년 전인데 <laughs> 물어주고 나왔죠.
아,
뭘 모르니까 그냥 그때는 갑작스러운 일이라 엄마한테 지금까지 말도 못했어요.
네네네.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게 될 것 같네요.
안 보여드리려고요.
예. 그렇게 하면서 배운 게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이번에 어머님의 말씀이 뇌리 바뀌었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전에 내가 살 집처럼 해봤더니 고생했구나.
맞아요. 완전 까먹고 있었거든.
이렇게 옆에서 누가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경험한 것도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항상 망각을 하잖아요, 사람이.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와의 궁합도 굉장히 좋구나 또 생각이 <laughs> 들어요.
네, 저는 엄마랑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적당히 적당히 하기 위해서 카운터 세면대, 저 플라스틱으로 된 거 철거하고 세면대 새로 다는 거랑 변기통도 바꾸는 거, 그거 두 개 하면 한 세트가 50만 원 정도 할 거고, 거울장 큰 걸로 한번 하는 걸로 하면 한 60만 원, 넉넉히 70만 원. 지금까지 하면 누적이 한 200만 원 되네.
생각보다 진짜 거의 뭐 안 들어가네요.
일단 딱 그것만 해요. 추가적인 거 뭐 들어가면 거기서 50만 원 넘을 게 없어요. 싱크대랑 화장실을 안 건들면 들 게 없어요. 진짜 크게 잡아서 200만 원 중반이면 넉넉히 하지 않을까.
<gasps> 너무 좋다.
시간 들 수리가 없으니까 빨리 해놓고 내보내면 되겠다. 딱 시기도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와, 맞아요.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엔 선생님 이미 월세를 <laughs> 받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또 느낌이 굉장히 들어요.
예! <laughs>
네.
작가님 말처럼 되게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돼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사람 많이 사는 동네여서 공실이 오래 갈 집이 아니에요. 또 구조도 좋고 제일 무난한 집이거든요. 또 주차 공간도 밑에 넉넉하고요.
네, 맞아요.
여기 주차 진짜 빡빡한 동네인데.
오.
그럼 여기 부대 비용이 250에 이사비가 들었죠.
아, 네, 맞아요. 여기 이사비 총 160.
마음을 비우고 아 160 했는데 그거보다 더 큰 돈이 들 수도 있었는데 잘 협상이 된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맞아요. 포기했더니 연락이 왔죠.
그래서 그것도 이따가 좀 여쭤보고.
네, 네, 네.
경기도 부천 소사 본동에 3층 빌라, 여기 전용 면적이 한 15평.
한 15평? 네. 근데 꽤 커 보이죠?
그러네요.
네.
전용 15평에 엘리베이터 없는 3층.
맞습니다.
낙찰 가격이 어떻게 돼요?
<laughs> 1억 3,550만 원이에요.
1억 3,550. 무주택자 조건으로 해서 대출은 얼마나 받았어요?
1억 700만 원 나왔어요.
1억 700, 80% 받은 거네요.
네.
낙찰가 대비 80% 정도 대출 받은 거고 금리가 좀 많이 오르긴 했죠. 조건은 좀 어땠어요?
저 조건이 금리가 오늘 아까 전화 받았을 때 5.6%인가? 금리가 비싸고 제가 낙찰을 비싸게 저 사실 비싸게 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때 2등하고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났잖아요.
몇백, 예, 많이 안 나긴 했어요. 근데 저는 늘,
무난한 거예요. 왜 잘 받았냐면 이거 전세로, 선생님 잠깐 전세 줄 생각도 하긴 했지만 전세로 따지면 왜 2억은 넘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 가격 대비해도 엄청 싸게 받은 거 아닌가?
저는 원래 늘 작가님 가르침처럼 무조건 최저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한 사이클을 돌려보고 싶은 거예요.
네.
그리고 만약에 제가 낙찰가를 높게 썼으면 그냥 뭐 10년 후를 생각하지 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작가님 수업 받을 때 그 책이 나왔었잖아요. 두 번째 책.
네.
그게 정말 완전 교과서의 보충 교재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네.
수업을 하러 가는 길에 오는 길에 많이 봤었는데 내용이 이제 제가 만약에 이렇게 딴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이게 딱 보충이 되는 거예요.
네.
어디 딴 생각하지 말고 이쪽 길로 가던 길로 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그렇게 하면서 진짜 극적으로 제가 저희 수업 끝난 날 책도 끝났다고 기분 좋아서 작가님한테 카톡 보내드렸었는데 <laughs> 이 완전 교과서로 <laughs> 수업의 참고용 자료로 꼭 필요한 <laughs> 그랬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생각을 한번 했었어요. 사이클을 돌리고 싶기도 했지만 책이나 수업이나 늘 얘기해 주신 게 나중을 생각을 하면 지금 금액이 비쌌었던 걸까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 당시에 우리가 10년 후를 예상을 했었으면 이걸 생각이나 했겠냐고 그런 것들 저희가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것도 맞죠.
용기 있게 한번 했는데 사실 그때 저는 실수를 많이 하고 들어갔죠. 첫 낙찰이다 보니까 몇 번 폐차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임장을 몇 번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설렁설렁 보고 간 거죠. 여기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도 안 보고 갑자기 이게 느낌이 앉아 있는데 제가 될 것 같은데 안 됐으면 좋겠는데 막 이랬었어요.
근데 입찰장 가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 때 되게 많아요. 되게 모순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낙찰받기 위해 갔는데 아, 이거 되면 어떡하나, 안 됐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